안녕하세요. 노랑모자입니다. 지난번에 미싱 세팅하는 영상 올렸잖아요. 네. 실제로 사용을 못하다가 이제 조금 시간이 생겨서 커튼을 만들어야겠다라고 해서 이제 먼지도 털고 그새 먼지가 쌓여가지고 그런 것도 털고 해서 커튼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현관이나 방문용 커튼을 만들려고 했거든요. 현관이 조금 더 넓고 방문이 한 90cm에서 100cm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정도 길이가 되도록 이렇게 두께를, 이 폭을 잘 보고, 그다음 길이는 두 마예요. 밑에 완전 끌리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두 마인데 이 고작 두 마로 커튼을 만드는데 뭐 얼마나 걸리겠어요. 그냥 툭툭 박으면 되는데. 근데 갑자기 천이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갖고 한번 뜯고 완전 뜯어서 이렇게 다 잘라갖고 빼고 다시 했는데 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왜 이러지? 이러고 이제 그 테스트용 샘플로 하려고 이제 밑실을 올리는데 갑자기 밑실이 안 올라오는 거예요. 아, 이 재봉틀 너무 싼 건가? 씨, 내가 못하는 건가? 엄청 되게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처음에 검색을 해봤죠. 밑실이 올라오지 않는 경우랑 제 모델명 M1005 이걸로 검색을 했더니 북집 다시 정착하는 거랑 바늘 제대로 꽂는 거랑 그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다 했는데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카톡 친구 추가해서 이렇게 이것 때문에 수리를 맡기겠다라고 하려고 했는데 이걸 먼저 해보라고 보내주는 거예요. 이 바늘 교체 영상이랑 북집 정상 장착법, 밑실 정상 연결하기, 보빈 정상 장착법 이런 것들을 보내주더라고요. 근데 그거 이미 다 해본 거지만 또 해봤어요. 근데 또 안 되는 거예요. 다 안 된다고 했더니 서비스를 받으래요. 그래서 택배를 할까 대면을 할까 엄청 고민을 하다가 왠지 좀 더 빠를 것 같아서 서비스 센터로 직접 방문을 했습니다. 사실 택배를 하려고 포장까지 다 재료를 다 구해놨는데 아무래도 그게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 이제 접수를 해놓고 와서 수거를 하고 하는 데만 하루에서 1일에서 최대 3일까지 걸리고, 그 다음에 가서 확인하고 어쩌고 이렇게 수리 과정 확인하는데 최소 7일 안에는 무조건 거의 될 것 같긴 한데 7일에서 한 열흘 정도라고 안내상에는 그렇게 써 있더라고요. 그러면 다음날 수거를 해도 한다고 치고 하루 걸리고 가는데 또 이틀 걸리고 가서 뜯어보고 다시 오는데 또 하루 걸리니까 최소한 일주일, 아무리 작아도 일주일 이상은 걸리잖아요. 네. 방문을 하면 잘하면 당일에도 되니까. 그래서 결국엔 방문으로 했고, 그 기사님이 이제 계시니까 또 궁금한 걸 안 물어볼 수가 없어서 이제 이것저것 물어봤는데 미니 붙은 모델이 있대요. 브랜드별로, 브랜드 불문 미니 붙은 모델이 있는데 그 미니 붙은 모델을 살 바에는 조금 더 주고 그 다음 버전을 사는 게 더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부품의 견고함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브랜드별 미니 붙은 거는 조금 비추한다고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이미 미니를 샀는데 그 말 들으니까 아, 이렇게 되더라고요. 진작에 좀 알아볼 걸 싶기도 하고, 이제 부품 수리비가 이 구매 가격보다 더 세지면 바꾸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혹시 미싱 생각하시는 분들은 미니 붙은 모델보다는 그 다음 거를 고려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핑거 가드는 제가 물어본 건 아니고요. 그냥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핑거 가드가 자꾸 빠져가지고 그 얘기를 하다가 이거 얘기를 해주셨는데, 원단이 갑자기 가만히 이렇게 놔두고 박음질을 이렇게 발만 굴러도 자동으로 이렇게 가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는데 얘가 갑자기 확 도는 경우가 있대요. 조금씩 이렇게 틀어지는 거는 자연스러운 현상인데 갑자기 휙 휘거나 확 이렇게 돌거나 이럴 때는 거의 다 핑거 가드 때문이래요. 이게 이쪽 오른쪽 끝에 부분이 좀 낮잖아요. 네, 거기가 원단을 이렇게 누르면서 이게 돌아가나 봐요. 그래서 그럴 때는 그냥 과감하게 제거를 해도 괜찮다고. 왜냐하면 이거는 재봉틀 기능에 관련된 게 아니라 단순히 그냥 손을 보호하는 용도거든요. 근데 솔직히 그 기사님도 말씀하시기를 이게 그렇게 특별히 안전하다 이런 거는 잘 모르겠다고. 어지간히 일부러 이렇게 갖다 대지 않으면, 일부러 그 바늘 밑으로 이렇게 손 집어넣고 하지 않으면 다칠 일은 별로 없다고, 네, 기사님도 그렇게 인정을 하시더라고요. 그게 무슨 말인지 이제 영상으로 한번 설명을 다시 해드릴게요.
네. 보통 이 박음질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놓고 그냥 냅둬도 그냥 이렇게 냅두잖아요. 그럼 얘가 가요. 이렇게. 제가 지금 연결을 안 해가지고 그런데 그냥 실도 연결 안 했어요. 이렇게 하면 실이 좀 가요. 이렇게 가잖아요. 그죠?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근데 그냥 이렇게 할 때 이게 이렇게 가야 되는데 만약에 이렇게 조금씩 왔다 갔다 하는 건 상관없대요. 이렇게 조금씩 왔다 갔다 하는 건 상관없는데 얘가 갑자기 휙 이렇게 도는 경우가 있대요. 이렇게 돌든지 이렇게 돌든지. 그럴 때는 그 원인은 바로 다른 게 아니고 이 핑거 가드 때문이라고 하니 이거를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미싱 할 때 원단이 두꺼운데 접혀 있을 때는 좀 조심하래요. 이게 왜 나왔냐면 제가 이 커튼을 만들다가 천이 갑자기 좀 얇아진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두 번 접어서 박음질을 하고 그 다음에 그냥 두 원단을 겹쳐서 하니까 이 두께가 조금 달라졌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것 때문인 줄 알고 한번 이거를 물어봤었어요. 네. 이 설명 또 뒤에 영상으로 제가 준비를 했는데, 얇고 두꺼운 이렇게 접었을 때 두께가 달라지는 경우, 진행 방향 쪽으로 갈수록 두꺼워지는 경우, 갈수록이라기보다는 가다가 확 두꺼워지는 경우, 그럴 때 좀 조심하라고 하더라고요. 네, 영상으로 한번 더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두 번째, 원단을 이렇게 보면 이거는 이제 면이기 때문에 이것도 면이고 이것도 면이잖아요. 면 같은 거는 상관없어요. 이렇게 보면 여기 이렇게 실 풀리는 부분, 이런 부분들을 보통 이렇게 접어서 박음질을 하고, 그 다음에 이 끝에서는 한 번 더 이렇게 접을 거잖아요. 그럴 때 이런 거는, 이런 얇은 원단의 경우는 단 차이가 별로 안 나요. 두 번 접으나 여기 한 번 접으나. 그죠? 그 차이가 별로 안 나요. 이렇게 보면 크게 차이가 없지만 청바지 같이 좀 두꺼운 원단 같은 거 할 때, 그럴 때는 이렇게 접었을 때 접히면 단 차이가, 안 그래도 원단도 두꺼운데 이렇게 접으면 더 두꺼워질 거잖아요. 이렇게 보면 여긴 두껍고 여긴 얇고. 근데 여기서 두꺼워지다가 얇아지는 거는 예시를 들어주지 않으셨거든요. 그때는 이게 샘플을 예를 들어주지 않았는데 이렇게 반대로 가는 경우는 예를 들어주셨어요. 이 얇은 데서 시작을 해서 박음질을 하면 이제 이렇게 갈 거 아니에요. 이렇게 가는데 여기 두꺼운 데로 들어가면 이제 장력이 바뀌면서 이 부분은 제대로 진행이 안 될 수 있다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이건 또 제가 궁금해서 물어본 건데, 노루발이 웬만한 모델에 다 맞는지, 브랜드 차이가 있어도 다 맞는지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근데 그 노루발에 따라 이제 기능들이 조금씩 달라지고 박음질 할 수 있는 그게 좀 달라지니까 왠지 더 갖고 싶고 아직 할 줄도 모르면서 그래서 한번 물어봤는데 그분 말씀으로는 딱 안 맞는 브랜드가 딱 하나 있대요. 근데 그게 어떤 거였는지 기억이 안 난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딱 하나 있대요. 근데 그거 빼놓고는 웬만하면 다 맞는데요. 웬만하면 다 맞는데 그거 하나가 안 맞는데요. 근데 그게 뭔지를 잘 기억이 안 난다고 하셔서, 그래서 제가 그랬죠. 아, 그러면 이 호환성은 구매 전에 확인하는 게 제일 낫겠네요. 그랬더니 그렇다고 하셨습니다. 네.
그거에 대한 힌트를 좀 얻을까 해서 물어봤던 건데 결국 그게 답이었어요. 그리고 실이 되게 많이 전시돼 있었어요. 근데 이게 다 보니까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좋은 실을 꼭 써야 되나 싶어서 실은 아무거나 써도 되냐고 물어봤는데 아무 실이나 써도 된다고 하셨는데 그 다음에 붙은 조건이 미싱 전용 실이면 아무거나 써도 된다고 그러셨어요. 왜냐하면 이 미싱 전용 실은 두께가 일정하고 좀 더 튼튼하고 그렇대요. 근데 바느질용, 그러니까 손바느질 하는 실 있잖아요. 반짇고리 이렇게 해갖고 파는 그런 실들은 좀 두께도 다르고 하기 때문에 장력이 좀 왔다 갔다 이렇게 일정하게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좋지 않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구나 해서 그 미싱용 실을 좀 검색을 많이 해봤는데 좀 저렴한 걸로 색깔도 여러 가지 들어있는 이런 거를 하나 새로 구매했습니다. 그 수리기사님 전문가님이 말씀으로는 이런 실 있잖아요. 이렇게 손바느질용으로 돼 있는 이런 실을 쓰지 말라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몇 년 된 실인데 마침 아직 안 뜯은, 많이 안 써서 안 뜯은 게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돌려봤는데 재봉실이라고 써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비전문가라 이 실이 되게 고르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봤더니 좀 고른 것 같은데 이것도 고른 게 아닌가? 라는 의문이 되게 있었거든요. 근데 와서 보니까 재봉실인 거예요. 아, 샀는데 이미. 그리고 이어서 한 가지 또 팁을 주셨는데 아무거나 재봉사는 다 가능하다고 했어요. 근데 날라리사라는 실이 있는데 얘는 약간 신축성이 있는 실인데요. 이 실은 밑실로만 추천을 한다고 하셨어요. 미싱에 사용 가능한 실인데 밑실로만 추천한다고 하셨습니다.